안녕하세요. 이번 영상에서는 작은 사탕이나 초콜릿을 포장할 수 있는 종이접기 영상을 준비했어요. 만드는 방법도 많이 어렵지 않으니까 천천히 따라해보세요. 준비물은 이렇게 준비를 해주세요. 색종이 크기는 색종이 한 장을 반으로 길쭉하게 자르고 또 반으로 한 번 더 길쭉하게 잘라서 흰색과 파란색을 준비를 해주었고, 까만색 색종이는 한 번 더 반으로 자르고 한 번 더 반으로 잘라서 준비를 해주었습니다. 슈퍼볼을 꾸미기 위해서 빨간색 색종이도 반으로 잘라서 준비를 해주었고, 검은색, 흰색 색종이도 조금 준비를 해주었어요. 그리고 가위와 풀을 준비를 해주고 풀칠을 할 수 있도록 바닥에 종이 같은 걸 깔아주면 좋아요. 그럼 만들기 시작할게요. 종이를 준비를 해줍니다. 그리고 파란색 색종이를 뒤로 돌려서 여기 끝부분만 살짝 풀칠을 해볼게요. 자, 그리고 여기 끝에 부분에 이렇게 색종이를 붙여줍니다. 자, 앞으로 돌려준 다음에 검은색 색종이도 풀칠을 전체적으로 해주고 여기 종이 가운데쯤에 이렇게 맞춰서 붙여주세요. 그리고 혹시 여기 이렇게 조금 색종이가 안 맞는 부분이 있다면 먼저 끝을 살짝 잘라주고 넘어갈게요. 색종이를 뒤로 돌려주고 이번에는 여기, 여기 아랫부분에 끝부분을 살짝 풀칠을 해줍니다. 색종이를 들어서 둥글게 말아준 다음에 여기 겹치는 이 부분을 자, 이렇게 붙여볼게요. 선이 가운데로 오도록 색종이를 놔둔 다음에 그대로 꾹 눌러서 접어줍니다. 아랫부분은 잘 붙을 수 있도록 자, 이렇게 꾹꾹 눌러볼게요. 앞으로 돌려주고 자, 이제 색종이를 동그랗게 잘라볼게요. 먼저 만들고자 하는 크기보다 조금 더 크게 네모로 잘라준 다음에 동그라미를 잘라주면 조금 더 자르기가 쉬워요. 자, 이렇게 동그라미를 잘라주고 여기 한번 대볼게요. 그리고 검은색 동그라미보다 조금 작은 흰색 동그라미도 한번 잘라볼게요. 그리고 마지막으로 제일 작은 동그라미도 흰색으로 잘라줍니다.
자, 이렇게 잘라준 다음에 다시 종이를 준비해서 풀칠을 해서 붙여줄게요. 순서대로 검은색, 흰색, 다시 흰색을 이렇게 붙여줍니다. 몬스터볼을 접을 거면 여기서 마무리를 해주면 되고, 슈퍼볼은 여기서 이렇게 빨간색으로 잘라서 붙여줄게요. 빨간색 색종이를 바닥으로 가게 둔 다음에 길쭉하게 반을 한번 접어볼게요. 그리고 옆으로 한번 반을 더 접어줍니다. 자, 이번에는 가위질을 해줄 건데, 자, 이렇게 비스듬하게 이렇게 잘라주고 반대쪽으로도 한번 더 비스듬하게 이렇게 잘라볼게요. 끝은 둥글게 살짝 다듬어주고 펼쳐줍니다. 자, 여기서 이렇게 붙여줄 거예요. 풀칠을 해주고 이렇게 비스듬하게 해줍니다. 여기 접힌 부분은 그대로 접으면서 자, 이렇게 붙여볼게요. 나머지 부분도 풀칠을 해서 자, 이렇게 붙여줍니다. 여기 위에 튀어나온 부분은 가위로 한번 이렇게 잘라주고 여기 사이를 벌려서 작은 사탕이나 초콜릿을 넣어줄 수도 있어요. 저는 사탕이 없어서 하트 장식을 한번 넣어볼게요. 조금 큰 사탕을 넣으면 약간 슈퍼볼이 이렇게 찌그러지니까 작은 사탕이나 초콜릿으로 준비를 해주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자, 그리고 나서 여기 이 부분에 풀칠을 해줍니다. 모서리 부분도 잘 풀칠을 이렇게 한번 해주세요. 그리고 잘 다물면서 이렇게 붙여줍니다. 풀이 잘 안 붙을 수도 있으니까 충분한 시간을 가지고 이렇게 꾹꾹꾹 눌러줘야 돼요. 자, 여기 위쪽이 마른 동안 아래쪽에 가위질을 해서 이렇게 뾰족뾰족하게 가위질을 한번 해줄게요. 핑킹 가위가 있다면 바로 잘라줘도 좋고, 저는 핑킹 가위가 없으니까 가위로 다 잘라볼게요. 자, 처음에는 아주 조금 이 정도 가위질을 해줍니다. 그리고 나서 간격은 한 이 정도로 똑같은 간격으로 가위로 조금 잘라줄게요. 자, 그리고 나서 여기 끝에를 이렇게 비스듬하게 잘라줍니다. 자, 그리고 여기 이 사이에 이 가운데 부분이 있죠? 여기 가운데 되는 부분에서 이렇게 비스듬하게 잘라주고 여기는 반대로 이렇게 잘라줍니다. 같은 방법으로 다 잘라주면 돼요.
자, 이렇게 다 뾰족뾰족하게 잘라주고 뒤집어서 똑같이 잘라볼게요. 자, 이렇게 다 잘라주면 포켓몬스터 슈퍼볼 포장도 완성이 됐어요. 준비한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영상이 도움이 됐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까지 눌러주세요. 그럼 안녕!